법인이 뭔지, 어떤 사람이 법인을 하면 안 되는지, 6천만 원 넘으면은 법인 설립을 하시는 게 좋고, 감면기간이 끝난 후에 개인하고 법인은 완전히 다른 인격체라고요. 안녕하세요. 세금요정 지니 청우세무회계 남궁진 세무사입니다. 오늘의 주제, 법인사업자 하지 마세요 인데요. 저희 사무실은 지금 한참 법인 결산 중에 있습니다. 바로 3월에 법인세 신고 납부가 있기 때문인데요. 법인은 보통 두 가지 상황에서 고려를 하는데요. 처음에 사업자를 내면서 개인으로 해야 될지 법인으로 해야 될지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미 개인 사업자를 하고 있는데 법인 전환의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경우 고려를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법인이 뭔지 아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표님이나 아니면 저 같은 개개인들을 자연인이라고 하죠. 근데 법인은 법적인 인격체를 하나 새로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제가 법인을 하나 새로 설립했다고 치면요. 내가 법인을 경영하다가 그만두게 되어도, 아니면 극단적으로 이제 법인을 운영하던 사람이 사망하게 되어도 기업체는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법인은 특이하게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경영도 하고 소유도 할 수도 있지만 전문 경영인을 앉혀놓고 저는 주식만 갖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반대로 경영은 내가 하는데 주식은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을 모아서 설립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법인에 대해서 기본적인 개념을 잡으셨으면 어떤 사람이 법인을 하면 안 되는지 본격적으로 설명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순이익이 6천만 원이 넘지 않는 분들, 이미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고 있는 분들은 작년에 소득금액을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나를 담당하고 있는 세무사한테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홈택스에 직접 들어가셔서 소득금액 증명원이라는 서류를 떼보면은 소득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소득금액은 매출액이 아니고요. 나한테 순수하게 남은 금액, 순이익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창업하기 전이라고 하면은 확정된 소득금액이 없으시기 때문에 예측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내가 연에 순수하게 남을 금액이 얼마 정도 될지 예측을 해서 6천만 원 넘으면은 법인 설립을 하시는 게 좋고 안 넘으시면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6천만 원을 기준으로 삼은 이유는 법인 사업자 세금과 개인 사업자 세금 비교했을 때 법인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금액을 대충 계산해 보면은 6천만 원 소득이 개인 사업자일 때 잡혔다. 그럼 세금만 계산해도 한 1천만 원 돈 나옵니다. 그런데 같은 상황에 법인 사업자를 운영했다. 그럼 법인세 내고 그 다음에 돈을 가져가면서 근로소득세랑 배당소득세를 낸다고 했을 때도요. 세금이 합쳐서 한 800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개인으로 했을 때와 법인으로 했을 때 한 200만 원 세금 차이가 나죠. 근데 여기서 세금만 내시는 게 아니고 대표님들 건강보험료도 납부하시게 되잖아요. 그 부분에서도 개인 사업자가 훨씬 더 많이 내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법인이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6천만 원을 기준으로 삼아드렸지만 사실은 이 소득금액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상황에서는 이 세금 차이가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 내가 이미 창업 감면을 받고 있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이미 개인사업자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님들한테만 해당되는 얘기인데요. 개인사업자를 처음 창업하는 경우 대표님들 나이나 그리고 설립하는 지역, 그리고 대표님들 업종에 따라서 창업 감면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보통 50%에서 100%의 감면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감면 기간이 끝난 후에 법인으로 전환하시는 게 유리하세요. 이미 창업 감면을 받고 있는 대표님들이 법인으로 전환한 경우에는 이게 신규 창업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새로 감면 혜택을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 창업 감면 혜택은 절세 효과가 엄청 강력하기 때문에 보통 5년이죠. 5년 기간이 다 끝난 후에 법인 전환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사업소득이 남는 대로 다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법인의 가장 큰 장점이 뭐죠? 바로 나한테 귀속되는 소득의 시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극단적으로 이런 분들도 있어요. 법인 사업자를 운영하시면서 법인의 이익은 정말 엄청나게 많은데 대표님 개인에 대한 근로소득세는 적게 책정을 해서 소득을 낮게 하다 보니까는 임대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도 계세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개인하고 법인은 완전히 다른 인격체라고요. 그래서 법인에서 아무리 이익이 많이 나도 대표이사가 급여를 실질적으로 안 가져간다. 그러면은 이 개인한테 귀속되는 소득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인격이 다르다는 점을 최대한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법인에서 이익이 났을 때 그거를 내부적으로 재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 돈을 가져오게 되더라도 분산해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최대한 활용하셔야지, 만약에 법인에서 이익이 발생하는 족족 대표님이 다 근로소득으로 가져오게 된다. 그러면 사실 개인 사업자랑 법인 사업자랑 세금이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법인으로 할지 개인으로 할지 조금 더 세금 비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법인 사업자를 하면 안 되는 케이스 세 가지 정도 알아봤는데요. 모든 대표님들이 법인 사업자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죠. 법인 사업자를 했을 때 확실하게 유리하신 분들이 있고 반면에 전환했다가 별로 실익이 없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웬만하면 세무사 통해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결정하시고요. 나에게 맞는 유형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남궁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